반딧불이가 서식하는 청정자연. 전국 으뜸 농산물 만들어 먹는 영양 고로쇠 고추장은 영양의 자연이 키운 좋은 품질의 재료만 담았습니다. 고추장 만들기 시작해 볼까요? 먼저 영양 1월산에서 채취한 고로쇠 수액과 영양산 찹쌀, 콩, 그리고 고추장 제품의 염농도까지 맞춘 신안 천일염. 여기에 네이처셀의 특화된 기술이 더해져 만들어진 고로쇠 찹쌀 발효물. 우선 이 고로쇠 찹쌀 발효물을 그릇에 부어줍니다. 그리고 영양산 빛깔찬 고춧가루를 부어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영양에서 생산된 콩으로 만든 메주가루를 부어 덩어리지지 않게 잘 섞어주고요. 마지막으로 국내산 쌀로 만든 조청을 붓고 잘 저어줍니다. 짜잔! 금세 뚝딱 고추장이 완성되었죠. 완성된 고추장은 용기에 잘 담아 일주일간 숙성시킨 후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면 된답니다. 맛 좋고 영양 좋은 100% 국내산 재료로 누구나 손쉽게 Do it yourself. 고추장 이제 집에서 직접 만들어 드세요.